언니 화장은 지우지 마.
오늘 가면 남자들 많나?
많을 것 같은데?
화장 여기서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어디로 가? 강남으로 가? 홍대로 가? 어디로 가?
오늘 패션은 강남이 더 잘 맞지 않나?
강남으로 갈까?
아 근데 오늘 물 어떠했지? 저번에 갔을 때 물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들이댄 남자들은 많은데 약간
그지? 근데 언니 그때 첫 번째 왔던 남자가 되게 섹시했어. 그 첫 번째 왔던 남자가 제일 섹시하게 생겼었어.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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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그 남자 꼬셔서 어떻게 그니까 아니 왜냐면 그 남자는 약간 나한테 모텔로 가자라는 느낌이었거든?
그니까 그때 그 남자 꼬셨을 때 끝까지 갔었어야지. 아, 갔었어야지 그때.
근데
언니가 어- 언니 그때 갔었어야 됐어. 그 남자 따라서.
어 뭐라고?
누가 어디로 어떻게 가자겠다고?
왜요? 선배 책 보는 거 아니었어요?
아, 선배 신경 쓰지 마세요. 책 읽으시는 거 내가 신경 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세요, 선배님.
아니 아 이거 너무 이거 밝다 근데
오케이 아
저번에 그 나 이때 옆에 왔던 남자 기억나? 두 번째 왔던 남자.
태닝하고 어 맞아 저 그 섹시했잖아 그 엄청 섹시했잖아 어 그 그 남자랑 너 간 거 그날 간 거 아니야?
어, 그 남자 그 근육질 남자. 어. 그래 거기 팬티 입고 왔던 남자 기억나지? 위로 나도 얘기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안 갔어 안 갔어 못 갔고 왜냐면 내가 너무 그 뒤에 또 남자들이 또
아 그래?
잠, 잠시만요.
대기하고 있어서 왜요?
두
네.
아니 방금 두 번째 남자 저 모르는 것 같은데
네.
아니야 아
아니 그럼 왜 아마 동시에 얘기해봐. 자, 두, 두 번째 남자 키 대충 하나 둘 셋.
뭘요? 187.
177.
187이요. 왜요?
선배님 신경 쓰지 말아요. 왜 남의 얘기를 엿들어요? 아 진짜.
야, 딴 데 가서 얘기해.
어머 왜 이렇게 이뻐요 선배님 오늘?
은비야, 은비야 일로 와봐. 여기 여기
그지?
왜 이렇게 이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우리 오늘 강남 클럽 가거든. 그래가지고
니마이로?
어.
어 너도 같이 갈래? 우리 클럽 가자.
니마이로?
어.
너 오늘 괜찮으니까 껴줄게.
우리가 껴줄게.
어.
아니 사실 부른 이유가 있어. 왜냐면은 은비가 약간 연애를 못한 느낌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연애하는 법 가르쳐 주려고 불렀거든.
아,
어떻게 하면 강남 클럽에서 남자 꼬시는지 우리가 방법 알려주려고 하는.
어, 어, 알려주죠 선배.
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일단 중요한 건 너 너무 지금 안 어울려 스타일이 너무 단정하고 너무 너무 단정해.
아, 아 좀 단정합니까 선배님?
어.
아니 우리처럼 좀 약간 섹시가라고 봐야 되거든.
아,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어깨 까고 까야 돼.
너 왜 이렇게 웃어? 그럴 거면 나가.
은비 나가. 은비야 나가.
은비야.
아니, 아니 이렇게 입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으니까 선배님으로.
아니야 아니야. 은비야 가.
나 이거랑 이거 생각 중인데.
선배님 핸드폰 주고 좀 내보내주시면 안 돼요?
아, 아, 아. 은비야 근데 다음에 너 혹시 잘 돼가는 썸남 있으면은 우리한테 와서 상담 한번 해줘.
진짜 진짜 제발 제발.
아니 근데 왜냐면은 내가 하룻밤에 잘 수 있게 만들어줄게.
알지 알지. 아 근데 이거 언니 전문이야.
어.
아, 왜
나는 모든 남자를 꼬시면은 그날 무조건 자거든.
음.
괜찮으세요 선배님 여기서?
지금 가, 같은 페이지를 다섯 번 다섯 번 읽고 있어.
괜찮으세요 선배님?
한 문장 여섯 번씩 읽고 있어.
아니 너무 난처하실 것 같은데 가운데서.
아 선배님 좀 신경 써서 그런가 보다. 우리 우리 너무 예쁘게 놀지 말까
어,
아니 무슨 날이에요, 네 선배님 이거는?
아 근데 진짜 우리 오늘 약간 메이크업 한 김에 클럽 가려고 하고 있거든.
근데 선배님 진짜 이러고 다니세요 평소에. 진짜 잘 어울려서 그래요.
그치?
보자마자 진짜 놀랐어요 선배님.
근데 네가 남자였으면 우리랑 오늘 밤 자?
그치?
그러니까 남자였으면 우리랑 자냐고.
클럽에서 클럽에서 언니 같은 사람 만났으면 어떡할 거야?
야, 뭐 들어놓고 내는 뭐야? 다 들어놓고 내는 뭐야?
은비야 나가. 은비야 잘했어.
선배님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어 그치 그치 괜찮지.
완전 생뚱맞게.
우리 오늘 강남 가서 같이 어, 어 이따 연락해.
같이 가요 선배 진짜 같이 가요. 아 근데 진짜로 어 진짜.
근데 너 오늘 약간 발랑 까진 거 조금 입어야 돼.
아 근데
이따가 좀 엄마한테.
아니 내 내 옷 중에 많으니까 빌려줘.
네, 근데 저녁에 회식 있을 수 있긴 해요.
어 언니 언니가 빌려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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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해.
어, 예, 아마 못 갈 거예요.
아 못 가?
네, 아마 아마 못 가요.
알겠어.
못 가요.
어 그래.
못 가요.
어 어, 어. 은비가 왜 우리랑 안 가려고 하는지 알아?
아 맞아.
비교되니까.
맞아.
어 가려고.
왜냐면은 원래 나보다 이쁜 애 데리고 다니면은 약간 그렇기도 왜냐면 가방 지켜야 되잖아.
그렇지. 안 가지 안 가지. 그렇지. 무조건 가방 담당이가 지금 직감했네.
그러네.
은비가.
나 근데 이거 뭐 이 색깔에 바를까 아니면 이 색깔 바를까 어떤 게 더 키스를 하고 싶은 색깔이야?
아이고. 어 이거 이거 촉촉하니 괜찮다. 언니 이렇게 하고 살짝 그 입술 내밀 때 요때 남자 무조건 넘어간다.
그러면 약간 남자 입술을 살짝 묻고 내가 그거 하면 또 다시 한번 입으로 닦아주면 되잖아, 그지?
어. 어 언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고. <laughs> 아니 선배님 근데 저 조언 좀 구해도 돼요?
인생에 대한 조언 아니면 가라.
아니 선배님 그게 아니고 두 명의 남자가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저희한테 이제 저희 테이블에 두 명의 남자가 왔는데 만약에 마음에 안 들어.
누구한테? 어떤 식으로? 음. 그냥 테이블을 잡게?
테이블 잡아야죠 당연히.
니네 쌤이 뻔한데 테이블을 어떻게 잡아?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가면은 테이블에 앉게 될 거잖아요.
너희들이 너희들이 어디를 간다고 했지?
이끌려서. 그렇지. 당연하지. 이렇게 이렇게
저희요 강남 강남이요.
클럽이요. 어.
클럽에 니들이 앉게 된다고?
어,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어, 누나들 저희 나가서 따로 마셔야 했는데 우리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데뷔하는 건 좋은데 지금 뭐랄까 어, 우리가 통일을 대비하는 느낌이야.
응.
앞으로 벌어질 일이긴 한데 언젠지 모르는 그걸 대비하느니
네. 아, 아.
아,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게 낫지 않냐? 다, 니네 단어가 되게 굉장히 폭력적인 게 뭐냐면 하필이면 또 누나들이라고 그랬잖아.
아니 그래서 열심히 꼬셨지.
그러니까 연하들이.
어, 연하남들한테 저희가 인기가 많아.
아 근데 저희 연하한테 먹히거든요.
애들이 진짜 죽어요, 저희 보고 진짜.
네.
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너희들보다 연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글쎄 연하들이라면은 아 그러니까 너희들보다 나이 많은 사람도 좀 부담스러울 텐데 너희들이
어.
선배님 요거를 좀 더 이렇게 위로 올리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할까?
아니면 약간 벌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이렇게
저번에 이 옷 입고 갔는데 언니 인기 진짜 많았어요.
이렇게 오늘 청 그러니까
어디서 인기가 많은 거야?
아니, 진짜로.
청순하게 이렇게 아예 싹 다 가릴까요?
응.
아니 근데 너는 전체적으로 피부가 안 좋기 때문에 <laughs> 지금 잠깐 봤는데 배꼽 안이 더 밝아.
네. 네. 뭔 얘기예요?
근데 하필이면은 강남을 선택한 이유는 뭐야?
강남이 물이 좋아.
근데 가본 적은 있고 거기서 오케이 받아서 들어간 적도 있고 어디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
당연하죠. 어, 당연하죠.
재벌집 재벌집 며느리 돼야죠 강남에서.
근데 이게 근데 봐봐요. <laughs> 원래 되게 그런 사람을 만나려면 그런 장소로 가라고 했잖아요.
아 그 말도 맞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도 요만한 가능성으로 너희 같은 애들이 올까봐 다른 데로 가는 거야.
네.
그러니까 니들이 가는 곳은 그러니까 니들이 올까봐 딴 데로 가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없었구나.
아, 아,
아니 또 무슨
당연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오늘
옷이에요 이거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아, 저희
그게 아니라
내가 클럽
강남 클럽
저희 오늘
간대.
가거든요.
끝나고 분장한 김에 약간 클럽 갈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 니마이?
네.
네.
그래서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이거 내리는 게 난지 이게 올리는 게 난지 약간 어깨를 드러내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은 올리는 게 나아요?
뭐 헬스클럽이야 뭐야 헬스클럽 어디 클럽을 말하는 거야?
예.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고.
니들 아 근데 아 근데 아니야 나도 니들한테 상처 주고 싶진 않아. 나 정말로 아, 정말 상처 주고 싶지 왜냐면 너희들도 뭐 어느 집의 딸이고 그러기 때문에 나도 상처 주고 싶진 않아.
근데 봐봐요. 중요한 건 이렇게 이렇게 어깨에 올릴까요?
아니 근데 너는 어깨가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너가 이렇게 내리는 게 훨씬 나아.
아니면은 아, 내릴까? 내릴까? 어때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선생님들께서 이 어깨 이거 있잖아.
괜찮아요? 네.
이 옷을 다 내려도 아무도 안 와. <laughs> 그냥 상의가 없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난리. 아니 난리 나 난리.
아니요 선배님 진짜 선배님 되게 예쁘시다.
어 진짜.
선배님 저희 진짜 10분이면 선배님 꼬셔요.
진짜.
그렇게
야 설아 선배님 없었으면 우리 꼬셔요 선배님 미안한데.
그러니까 결혼하신 거를 다행으로 아세요.
예.
어, 다행이지.
작가님도 포함이에요.
야,
에이라뇨.
야, 니들 같은 애들한테 축하 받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니들이 아직 그 뭐 처녀니까 그러고 다녀.
선배님 그러면은 바지를 입을 때 이렇게 팬티를 보이게 입는 게 맞아요? 아니면은 안 보이게 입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좀 더 내려서 팬- 팬티를.
보여봐.
예?
보여봐.
아니 어떻게 보여요 선배님 보고 싶어요?
네,
근데 네가 팬티 보여줄 거면 깨끗한 거 입어라. 너희들은 굉장히 인기 많은 친구들이고 어, 강남 가. 클럽 갈
우리 자처신 1인이다 우리 저희 팀 효령이도 있습니다 여기에.
네, 네.
네.
네, 여러분들 진짜 우리 땅콩찐콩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정말 이 KBS에서는 사랑을 못 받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많이 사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큰 사랑이
네.
네.
이들에게 엄청난 자신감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진짜 많은 사랑 해주시고 이, 이 친구들 좌절하지 않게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KBS는 이들을 원치 않아요.
공찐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